이번에 알려드릴 소식은 차량 연식이 오래된 경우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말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차령초과와 멸실이라는 제도입니다. 위 두 가지는 모두 차를 말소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현재 차량을 보유하고 계시다면은 차령초과로, 차량이 현재 어디 있는지 모르신다면은 멸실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이 두 제도가 모두 자동차 연식이 오래된 경우에 그 차량 자체를 이제 말소시키는 제도이다 보니까 이 차를 말소시키는 이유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속칭 대포차라던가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몇십 년간 내 명의를 통해서 차가 등록이 됐다던가 등등, 이게 사실은 굉장히 조금 사연 많은 시민분들을 위해 필요한 제도라고 느껴져요. 일반적인 폐차 방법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차령초과의 경우 차량의 연식이 자동차 등록령 제31조에 따라서 자동차의 종류에 따라 10년부터 최대 12년까지 이상의 연식을 요구합니다. 본인이 차량을 소유했는데 너무 오래된 차량이라면은 승용차의 경우 제조일로부터 11년 이상인 경우에 폐차장에 입고하실 경우 대부분의 폐차장이 말소까지 진행을 해드려요. 이 경우에 보통 45일 전후로 차량이 말소되기 때문에 폐차장에 연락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차령초과 같은 경우는 현재 차가 어디 있는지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를 갖다 놔야 되는데 이 경우에 이 운행정지가 걸려 있어서 번호판이 영치가 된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럴 경우 이 번호판이 영치된 차량에 대해서 영치 번호판을 반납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지자체마다 조금 상이한데, 국교부 자동차 운영보험과, 경기도 택시교통과, 그리고 여기 이천시 차량등록사업소에서 공무원을 통해서 그 내용에 의거해서 반환 없이 차령초과 접수가 가능하오니 번호판이 영치되어 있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그 폐차장에 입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멸실의 경우 만약 본인의 차량이 잃어버리거나 없어진 지 오래됐다면은 이 멸실이라는 제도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멸실이란 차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경우에 없어졌다고 이제 정부에서 인정을 해주는 제도이거든요. 그래서 차령초과보다는 좀 더 기준이 높아요. 그래서 멸실은 차령초과의 말소 기준일보다 한 30% 정도 상향이 되면서 승용차의 경우 제조일로부터 14년이 지나야 가능합니다. 또한 최근 3년간 운행 사실이 없어야 하며 보험이나 검사 사실이 없어야 하고 자동차 사고로 인한 기록 등 운행과 관련된 사실이 전혀 없어야 멸실이 인정이 됩니다.
이게 2021년 11월 16일 시행된 자동차 등록령에 따라서 기존에는 멸실 인정된 차량이라도 압류와 저당을 풀고 말소 처리가 가능해졌지만 2021년 11월 16일 이후로는 이해관계인에게 통지를 하고 나면은 말소까지 가능해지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초수급자 및 보조금을 받기 위해 멸실이 된 경우 불가능하였지만 말소가 완료되고 나면 본인의 재산 소유에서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법이 개정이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이 멸실을 인정받아도 압류나 저당이 있으면 말소가 되지 않아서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이라던가 어떤 기준선에 탈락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말소 처리가 힘들고 어려운 분들을 위한 제도로서 시행된 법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실효성이 없는 제도라는 비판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멸실이 인정되는 데까지 2주에서 3주 정도가 걸리고 말소까지는 한 2달 정도가 걸려요, 최대. 그리고 이제 자동차 한 건당 말소 비용이 16,000원 정도가 소요가 돼요. 멸실 및 차령초과 인정이 되고 나면은 인정일로부터 더 이상 압류는 못 걸지만 기존의 압류나 저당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반드시 말소까지 진행을 하시길 바라고요. 참고로 차령초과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신고가 가능한데 멸실은 아직까지 사용본거지에서만 가능하므로 꼭 차량등록사업소에 차량번호를 문의해서 사용본거지를 확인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차령초과와 멸실의 경우 결국 두 제도 모두 연식이 오래된 차량을 말소시키기 위한 제도, 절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록 서류는 사실 동일해요. 본인 차량인 경우에는 신분증을 가져오시고, 대리인이 올 경우에는 위임장, 인감증명서, 신분증, 대리인의 신분증, 상속인이 올 경우에는 사망자 기준으로 된 기본증명서 상세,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그리고 상속동의서에 도장 및 상속인 신분증, 그리고 본인 신분증까지 가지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본인 확인에 필요한 서류만 제대로 가져오시면 신청서는 차량등록사업소에서 작성하시면 되고요. 차령초과는 폐차장으로, 멸실은 차량등록사업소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차령초과와 멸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일반적인 폐차 방법으로는 불가능한 말소 방법을 이렇게 정부에서 인정해주는 방법이거든요. 연식이 오래됐으니 이제 이 차량은 없는 것으로 치자. 되게 지금까지 몰라서 과태료를 계속 납부하고 계셨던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 제도를 꼭 이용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이 있거나 없거나 모두 말소할 수 있는 방법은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연식과 운행 사실이거든요. 운행 사실은 3년 동안 없어야 되고, 연식 같은 경우는 기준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 10년에서 한 15년, 16년 정도가 돼요. 그래서 만약에 2005년식이다 라고 하시면은 연식에 관계없이 이 제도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이천시에서 민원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시의 다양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